자, 레드카펫 다음 주인공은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추석에는 무한대라고 상품이며 마지막 성공을 자랑하고 있죠.
꾸준히 앨범을 발매하면서 음악 세계를 넓혀온 투모로우바이투게더, 글로벌 Z세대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팝 스타로 성장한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오늘은 또 어떤 무대로 팬들을 사로잡을지 기대됩니다.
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여러분들 준비가 되시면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 분씩 입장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전 세계 K-팝 팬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Dream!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네, 2022 마마 어워드에 참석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오늘 굉장히 멋있는 아티스트분들 많이 나오시는데 저희도 즐겁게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오늘 나오신 모든 분들, 특히 저희를 조금 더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서 저희가 스포일러 영상 보니까 그야말로 특급 무대를 준비하셨더라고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무대 어떻게 봐야 재밌다 하는 관전 포인트 있을까요?
저희가 또 퍼포먼스 맛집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이제 순수했던 소년이 흑화해서 결국에 다크한 에너지를 뽐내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와, 아니 멋진 폭발 멤버들의 잘생긴 포즈 레드카펫에서 보여주셔야 하잖아요. 저희 잠시 레드카펫 포토타임을 좀 가져볼까요? 제가 하나 둘 셋 해드릴게요.
특별한 찬스네요.
좋아요, 좋아요.
네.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내년 1월에 미니 앨범도 나오고 하는데 많이 기다리고 계실 팬분들께 한마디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정말 역대급 무대를 준비하기도 했고 또 우리 모아분들이 정말 좋아할 컨셉 앨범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뜨거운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잠시 후 본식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